안녕하세요. 가죽공방 나브르스튜디오입니다. 오늘은 광교에 있는 광교중학교에 출강을 다녀왔는데요. 네, 언제나처럼 가죽녀는 수업을 할 때 이론 수업을 먼저 하고 있죠. 네, 그럴 때 저는 수업 중에 들어가거나 그러지 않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수업 중에 괜히 뒷문 열고 들어가면은 그 흐름 깨지고 돌아보고 그러니까 네, 이론 수업이 끝날 때까지 저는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죽녀가 이론 수업이 끝나면 제가 들어가고, 네, 그때부터 이제 가죽을 나눠주는데요. 아이들이 색상을 고를 수 있게끔 뭐 선착순으로 저렇게 가운데 펼쳐놓으면은 아이들이 원하는 색상을 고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예전에는 칠색상 같은 경우도 하나로 통일했는데 진로 체험 제목이 가죽 디자이너죠. 그래서 원하는 가죽 색상과 실까지 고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 저희에게 할당된 시간은 두 시간이 채 안 되는데요. 그래서 러닝 스티치로 작업을 해요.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양쪽으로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끝내고, 또 손이 빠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번씩 작업을 해줘가지고 새들 스티치 느낌을 내는데, 어, 제가 수업이 끝날 때 마감 작업을 도와주는데 너무 잘한 지갑이 있는데 보니까 남학생인 거예요. 네, 이 친구입니다. 네, 이런 친구들도 있었는데 좀 저희가 준비를 부족하게 한 걸까요? 네, 이렇게 마무리 못한 친구들도 있었는데요. 네, 이런 친구들은 마침 저희 공방도 광교에 있죠. 제가 검색해보니까 자전거로도 십팔 분, 아니, 열여덟 분, 네, 걸리니까 네, 언제든지 상현역 놀러 오실 때 공방에 들려주면 뭐 마무리 작업도 도와주고 맛있는 것도 준비할게. 네, <laughs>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